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을 움직이는 힘, 가치, 그리고 어, 체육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건강의 개념, 그리고 운동하는 목적, 그리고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아, 이렇게 해서 운동을 좀 해야 되겠구나 라는 동기와 관련된 여러 부분을 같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티비 프로 제목인데요. 어, 내 몸 사용 설명서, 예, 이런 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종이에 이렇게 어, 나는 어, 어떻게 팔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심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잘 나와 있다면, 예, 모르면 살펴보면 되는데, 음, 그럴 수가 없죠. 어, 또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서 뭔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다면 굉장히 쉽겠죠. 예. 막 슈퍼 가기 싫고 뭐하고 뭐하기 싫고 막 이럴 때가 되게 많은데, 어, 어떤 동작 버튼을 하나 눌러서 움직이게 할 수 있다. 예. 그러면 되게 쉬울 겁니다. 하지만 사람은, 사람은 먼저 마음을 먹지 않으면 몸이 움직여지지가 않죠. 네. 그래서 과연 어떤 마음을 먹는다. 예. 그래서 먹은 마음과 몸이 이렇게 하나가 된다. 이런 의미도 같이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 되면 좋겠습니다. 어, 호모 헌드레드라는 용어가 있어요. 이천구 년 국제연합이 작성한 세계 인구 고령화 보고서에 처음 등장한 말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 세 장수의 삶을 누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어, 저 옛날 같은 경우에는 백 세라고 하면 사실 상상도 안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알지만, 예, 우리 부모님의 부모님 세대는, 어, 환갑잔치라는 것들을 했죠. 잔치를 했어요. 잔치를. 예. 그리고 지금은, 어, 약간 환갑잔치라기보다는 가족들과 같이 식사라든지 약간 간소화되긴 했는데 그만큼, 예, 육십 그 너머를 살기라는 굉장히 어려웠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 세 장수의 삶을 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어, 실제로 꿈만 같은 이 백 세 시대가 아니라, 어, 보편화된, 보편화된, 어, 이 백 세 시대를 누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그럼 이 호모 헌드레드라는 이 삶이 우리에게는 축복이 될까요? 아니면 재앙이 될까요? 예.
사실 이거는 마냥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 어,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축복과 재앙은 바로 선택이에요. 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또 그 선택에 따라 준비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늘 우리에게는 긍정적인 길과 부정적인 길이 열려 있다라는 거. 다시 말해 우리는 능동적으로 나의 건강에 대해서 어, 고민하고 노력하고 다시 피드백해서 어, 투자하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아, 여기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이렇게 피켓을 들고 오랫동안 서 있고 있어요. 네, 서 있어요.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이 동작을 오랫동안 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어떻게 하면 이 동작을 오랫동안 하고 있겠어요? 네. 돈을 주면요? 아, 얘는 벌점이 많아서, 네. 벌을 받으면요? 굉장히 현실적인 답이네. 맞습니다. 어떠한, 예, 값어치, 가치가 있다면 힘들지만, 예, 힘들지만 이 일을 감당해 낸다라는 거죠. 네. 이국종 교수입니다. 예, 이국종 교수. 제가 세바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이분의 약 이십여 분 정도의 강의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결론은 참 힘든 일들을 동료와 함께 어, 해내고 있는 그런, 어, 어떤 주제를 담고 얘기를 좀 했는데요. 이분은, 음, 좀 어려운 일이지만은, 어려운 일이지만 힘들지만은 어떤 막 험난한 일을 계속해요. 음, 어, 본인 말로는 그냥 좀 편하게 외래 진료도 보고 쉽게 환자들을 이렇게, 어, 한, 만나면서 어떤 돈도 벌 수도 있고, 어, 할 수 있지만, 하지만 자기는 그런 오물들과 피를 막 뒤집어 쓰면서 본인 그 동료들과 함께 힘든 일을 같이 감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만나보는 환자들의 대부분이 정말 삐까번쩍한 직업이 있는 사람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통계치를 보면은 주변에서 보는 평범한 사람, 오히려 더 험한 환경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어, 외상을 입고 그런 환자들이 본인을 많이 찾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도, 어, 아버지가 이제 국가유공자인데 힘들었던 그런 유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에서 이 의학을 공부하면서 아, 사람 살려내는 것에 대한 어떤 가치, 예, 그 가치를 본인이 스스로 딱, 어, 어떤 삶의 가치관, 목표로 삼게 되니까, 어, 사람 살리는 일에 힘들지만 음, 야간에도 닥터헬기를 타고 나가게 되고 막 구급차에서 막 음, 사람들의 뿜어져 나오는 피를 막으면서 어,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를 하나를 방향을 삼으니까요. 네, 가치가 있으니까 사람이 어, 움직이더라라는 거예요. 네. 어, 여러분들에게 운동하는 목적을 하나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최근에 우리 어, 아내랑, 에, 선, 우리 아내, 선생님 아내랑요. 그리고 음, 선생님도 어, 운동을 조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부끄럽게도 선생님도 요 지금 보이는 이 앞쪽에, 음, 앞쪽에 목표를 좀 세워놨던 것 같아요. 체지방 감소와 그 다음에 어떤 근육량이 증가하는 이런 부분들. 근데 희한한 게 이 체지방 감소랑 근육량 증가를 목표로 삼고 내가 목표한 바를 조금 이루다 보니까 또 움직임이, 예, 운동하는 것들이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다시 원래대로 좀 돌아왔어요. 근데 우리가 운동하는 목적을 이렇게 좀 짧게 어, 단기적으로 세우기보다는 사실 진짜 운동하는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건강. 건강을 잘 유지하고 향상시켜서 보다 나은 생활 수준을 만들어내는 것이 운동하는 목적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첫 시, 어, 시작할 때 선생님이 건강, 건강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건강이 뭔데? 여러분들도 어, 건강의 정의에 대해서는 가정수업 시간이라든지 보건, 뭐 체육에서도 들어봤을 수 있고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죠. 우리가 보통은 신체적인 것, 신체적 건강에만 조금 많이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건강이라는 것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인 건강을 아울러서 예, 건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이 부분을 다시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 체육 수업을 할 때도 아, 나는 체육을 싫어해요. 어, 또는 선생님 저는 운동을 잘 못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말하는 그 부분은 단연 신체적인 건강 이 부분에 관한 거예요. 하지만 운동하는 목적이 신체, 정신, 사회적인 건강을 다 발달시키는 데 목적을 뒀다면 예, 체육 수업에서도 선생님 저는 운동을 잘 못해요. 아니면 음, 체육을 좀 안 좋아해요 라고 하는 이 신체적인 면을 좀 벗어나서 체육에서는 정신적, 사회적인 건강까지도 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 내용들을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뒤로 빠지지 말고 오히려 음, 이 부분이 다 필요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수업에 열성적으로 같이 참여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의 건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했고요.
네, 좀 더 강조하자면 이런 겁니다. 어, 최근에 엔번방 사건, 네, 박사방, 네, 뭐 이런 것들 뉴스로 많이 접해봤을 거예요. 이 사람은 평상시에 몸도 건강해서 오히려 봉사활동을 했었다고 그래요. 예, 이 사람은 신체적으로는 건강했을지 몰라도, 예, 정신사회적으로도 건강하지 못하니까, 예, 이런 범죄를 저지르게 되죠. 예, 또 같이 어, 공범으로 연루된 사람들도 많아서 지금 수사 중에 있죠. 즉 다시 얘기하면 우리에게는 건강, 건강 이것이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사회적으로 모두 고루 건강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강조합니다. 마찬가지로 어, 주변에서 자살 사건들이 어, 벌어지는 내용들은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접하기도 해요. 실제로 뉴스에 나오지도 않는 자살 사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살률 일 위의 나라이기도 하죠. 해서 어, 여러분들도 어떤 받는 스트레스를 굉장히 잘 조절하는 것, 예, 조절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어, 그것대로 좀 잘 해소할 수 있는 것들을 실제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운동이 그에 대한 하나의 해답 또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어, 한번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체육을 통해 정신사회적 건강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 예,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잠깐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좀 생각해 보셨나요? 어, 체육을 통해서 정신적, 사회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향상된다. 어, 마냥 어떤 체육에 종사하는 사람의 바램처럼 보이지만, 음, 실제적으로 어, 운동하는 현장 안에서 이런 정신사회적인 건강을 기를 수 있는 예를 뒤에서도 잠깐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우리 체육책에 나온 어, 생애 주기입니다. 그리고 생애 주기별로 어떻게 건강관리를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나와 있는 부분을 캡처했어요. 네, 생애 주기는 유아기, 아동기, 청소년기, 장년기, 노년기로 나뉘는데 이 중에 청소년기, 우리에게 해당되는 요런 부분을 조금 캡처를 해봤는데요. 약간 옛날에 이렇게 리서치한 거라 어, 우리의 어떤 지금의 트렌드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보면 어, 청소년 스트레스의 원인이 일 위가 어, 여기 보면 학업 문제입니다. 학업 문제. 예. 실제로 선생님도 이제 작년만 해도 중학교에 있었는데요. 중학교에서는 오히려 친구 문제, 예, 이런 부분들이 조금 순위가 앞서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에 오면 어, 이렇게 학업에 대해서 많이들 신경을 쓰게 되죠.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이 받는 것을 어, 여가 시간에 어떻게 활용하냐, 어떻게 푸냐, 예, 보니까 일 위가 티비, 디브이디를 시청한다. 예. 티비, 디브이디를 시청한다. 조금 예, 현실감이 떨어지죠. 예, 디브이디. 특히 디브이디는 선생님도 아주 오래전에 본 것 같은데요. 예, 대학교 때 많이 봤나요? 예, 조금 오래됐어요. 오히려 이 위 컴퓨터 게임이나 모바일로 우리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뭐 등등을 우리가 해서 많이 풀더라고요. 어, 보면. 어, 하지만 여기 이 순위보다는, 이 순위에 있는 일보다는 어, 조금 아무래도 선생님은 체육쌤이다 보니까 내가 좀 활동하면서 어, 또는 활동하는 것을 보면서 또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면서 어, 여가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여러 의학, 어, 의학적인 그런 전문가들은 티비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어떤 뇌의 활성화가 안 된다는 그런 결과들을 많이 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운동을 하게 되면 신체뿐만 아니라 뇌에도, 그리고 같이 운동을 하면서 사회적인 어떤 부분들도 어, 향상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책에서는 음, 규칙 있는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좀 해라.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 및 철분 보충을 해라. 그 다음에 음주 흡연에 대한 적극적인 초기 예방 활동 및 자아의 정립, 그리고 신체의 성장 발달 등 정서적, 사회적 건강관리가 필요하다. 근데 이거는 청소년기뿐만 아니라 사실 어, 생애주기 전반에 걸쳐서 필요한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운동, 영양, 어떤 어, 정서, 사회적인 건강까지도 어, 적극적으로 이렇게 투입해서 음, 우리가 개발을 할 때 어떤 효과가 있냐 보니까 음, 올바른 태도도 형성하고 사회의 적응력도 배양하고 어, 균형 잡힌 심신의 조화, 여러 가지 습관의 토대 형성들도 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텍스트로 우리가 어떤 건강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배워서 동기가 형성된다기보다는 사실은 어, 실제 필드에서 우리가 나가서 음, 이런 것들을 체득했을 때 어, 내가 아, 운동이라는 거 재밌구나. 예, 한 발 한 발 이렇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도 중학교 때 이 체육교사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냥 마냥 예, 체육 시간이 좋았고요. 마냥 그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 친구들하고 실내화 신고 나가서 축구하는 거 굉장히 좋아했어요. 혼나기도 많이 혼나면서 예, 그때 운동했던 게 그렇게 좋았는데 어느 순간을 지나가니까 운동하면서 옆에 같이 있었던 친구가 좋았고요. 어떤 운동하면서 선생님에게 배웠던, 예, 야, 심판한테 어필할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예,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룰들을 지켜가면서 이기는 거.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아, 좀 그때는 이제 체육보다는 운동에 대해서 어, 매력을 굉장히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어, 선생님도 읽어봤던 책인데요. 운동화 신는데 음, 운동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어떤 뇌 영역 활동에도 전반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평택에서 어, 체육 교사를 하는 이모부가 있습니다. 저한테. 어, 이모부가 이제 배드민턴 동아리를 좀 관리를 하고 있는데 한번 신문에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뭐냐면 그 친구들이 공부도 꽤 잘하는데 어, 공부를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비결을 하나 꼽으라면 했더니 음, 그거는 본인이 하고 있는 배드민턴 동아리 활동이다. 예. 사실 어, 사장님도 운동을 할 때 굉장히 책상에 오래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냥 오래 앉아 있는 건 중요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오래 앉아 있냐면 어, 집중해서 오래 앉아 있는 것이 우리한테는 더 효율적이고 좋잖아요. 그 시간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기저가 뭐냐면 운동을 한다라는 거죠. 운동을. 예, 운동하게 해서 너무 무리하게 하면 피곤할 수 있지만 적절한 운동은 어, 몸에 활력도 불어넣고요. 또 생각할 때 좀 더 예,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냥 그런 정서적, 어, 신체적인 체력을 조금 뒷받침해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우리 운동을 하게 되면 개인 종목도 있지만 팀이라는 부분에서도 우리가 내 옆 사람과 또는 상대방과 예, 조금 뭐라 그럴까요? 배려, 존중, 협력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 체육 현장에서 분명하게 배울 수 있다라는 거. 예. 여러분들 그, 그런 면에서 이 운동하게 되는, 운동을 하고 싶은 이런 동기들 어, 다방면으로 우리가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 어떤 규칙을 우리는 준수하면서 체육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음, 그럼으로써 사실 민주시민이라는 것이 어떤 우리가 정해놓은 법률을 지켜갈 수 있는, 예, 또 그 안에서 나의 주장을 뭔가에 억압되지 않고 어떤 법률 안에서 잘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잘 수행하는 것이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질이라면 이런 것들을 체육 안에서 다채롭게 우리가 어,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사실 운동은요, 시작할 때 나를 어떻게 잘 알고, 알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해서 여긴 간단한 표지만 여러분들 참고해서 재미삼아 해보고, 아, 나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약하구나, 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개발할 수 있지? 라는 그런 시작을 가지고 어, 운동을 좀 했으면 좋겠어서 요 아, 자기 신체 평가하기라는 슬라이드를 하나 넣어봤거든요. 예, 본인도 한번 해보시고요. 부모님과도 해서 아, 엄마, 엄마는 요거, 아, 아빠는 요거 좀 부족하네, 예, 하면서 조금 재밌게, 아, 운동 요거 시작해볼까? 이 부분 어떻게 하지? 좀 관심 가지라고 이렇게 어, 한번 띄워봤고요. 음, 한번 해보세요, 꼭. 음. 참고로 이 요인에 보이는 심폐지구력, 유연성, 근력, 근지구력, 순발력, 체지방, 어, 이게 우리 건강 체력 요소잖아요. 우리 이 중에 심폐지구력, 유연성에 관련된 부분을 우리가 체육 시간에 좀 더 살펴보면서 훈련을 좀 할 거고요. 그거와 관련한 방법들도 선생님이 어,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는 거 꼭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네, 또 생각해 보기입니다. 어, 자신의 건강을 잘 관리하기 위해 어떤 것을 실천할 것인지 한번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보세요. 뭐, 독백도 좋고요. 네, 부모님 오시면 부모님하고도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잘 이야기 나눠봤나요? 또 생각을 많이 해봤나요? 네, 선생님은 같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야식 안 먹기. 예, 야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야식 안 먹기. 그 다음에 운동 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은 꼭 하기. 그리고 좋은 책 한 시간 이상 좀 독서하기. 예, 요런 좀 생각들이 많이 들었는데요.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예, 좋은 책 하니까 최근에 선생님이 어, 이 작가의 책을 좀 읽고 있어요. 페스트라는 책인데요. 이 알베르 까뮈가 사실은 어린 시절, 예, 축구를 했었죠. 축구 선수였어요. 골키퍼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몸이 이제 고질병이 있어서 좀 운동은 그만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 지금의 이제 우리가 많이 읽는 뭐 이방이라, 이방인이라든지 페스트라든지 이런 문학 작품을 어, 써서 좀 성공을 했고, 오십칠 년도에 사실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사람인데, 그런 성공했을 때 이제 이, 인터뷰를 하죠. 음. 축구랑 문학이랑, 축구랑 문학이랑 다시 어떻게 선택을 하라고 하면 뭘 선택하겠느냐. 어, 여러분들이라면 이미 쌓아놓은 공적이 있는 그런 걸 하고 싶지 않겠어요? 근데 알베르 까뮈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저는 그래도 축구를 좀 선택했을 거다. 그러면서 나는 축구를 통해 도덕과 의무감을 배웠다고 해요. 도덕과 의무감을. 여러분들, 어, 와, 운동하면서 축구하면서 사실 뒤로 빠지기도 했고, 또 아예 축구하면은 막 좀 어느 아이들만 향유하는 그런 종목, 음, 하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어, 내가 운동 기능이 뛰어나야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 축구를 하지 않더라도 축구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현장에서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음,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다른 정서, 사회적인 부분들도 같이 배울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부분들을 오늘 수업과 같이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어, 여러분들 잘 또 부족하지만 이렇게 선생님 수업을 따라왔던 것 같은데요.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는 그겁니다. 예, 여러분들 체육 시간에, 어, 나는 운동을 못해, 날씨가 나는 원래, 어, 체육을 싫어해, 어, 해서 그런 신체적인 건강만 너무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어, 체육을 통해서 음, 우리가 규칙을 준수한다든지, 또 나는 못하지만 같이 협력할 수 있는 팀이 있다든지, 그리고 내가 조금 잘하면 못하는 친구들과 더불어서 내 팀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언변 또는 그런 배려적인 어떤 습관, 어, 태도 이런 것들을 다 고루 갖췄을 때 어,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도 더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거를 체육 시간에 연습하고 훈련할 수 있다 라는 것이 오늘 수업에서 선생님이 주고 싶은 메시지고요. 앞으로, 앞으로 어, 또 각각의 좀 세부적인 종목들을 연습하면서, 연습하면서 여러 가지 좀 배울 수 있는 것들, 또 선생님하고 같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용남고 학생들 지금 코로나십구로 어, 다 같이 어려운 때에 예, 건강 꼭 잘 챙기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해서, 실천해서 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보기를 간절히 간절히 예, 소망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